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특히 인투셀 주주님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종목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찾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인투셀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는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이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이 조금이라도 손실로 바뀌지 않는지 오늘 영상에서 확실히 짚어드릴 테니 반드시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한 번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구독자가 빨리 늘어날 수 있도록 꼭 눌러주시고, 현재 시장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싸움이고 혼자서 대응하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 분석과 실시간 대응 전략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함께 시장을 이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인투셀은 드디어 칠만 원 위로 올라갔습니다. 장 초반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는 흐름을 그대로 타면서 바로 상승을 만들었죠. 이미 신고가를 경신한 상태에서 보통은 부담감에 눌릴 타이밍이거든요. 실제로 오늘 장중에는 눌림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분봉으로 보면은 자, 신고가 경신 이후에 눌렸다가 다시 반등을 했고, 결국에는 전일 대비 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침내 칠만 원대 위에서 깔끔하게 마감을 한 것입니다. 자, 이 흐름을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 눌림을 이용한 재매수와 지지 확보 후 재상승, 즉 강세 종목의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자, 오늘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이 투신만 순매수세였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전체 매도 물량의 대부분을 가져갔습니다. 기계적으로 말하면은 그냥 외국인 순매수다지만 실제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고점 영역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주도권을 잡고서 투신이 계속해서 따라붙는 모습. 자, 이것은 단기 단타가 아니라 중기 포지션까지 염두를 해둔 그 매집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개인은 비중을 줄였습니다. 자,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신고가 근처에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 익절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고가에서도 개인이 빠지고 기관과 외국인이 받는다. 자, 이 구도는 상승 추세 종목의 정상적인 수급입니다. 이렇게 흔들 때마다 개인이 빠지고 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가져간다면은 시세를 키운다는 구조죠. 자, 지금 인투셀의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은 바로 내년 초로 예상이 되는 삼성 에피스 홀딩스와의 본 계약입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협업이 아닙니다. 지금 양사가 진행 중인 다섯 개의 ADC 공동 연구 중에 중심이 되는 payload, 즉 넥사테칸 기술의 특허 문제가 모두 해결이 됐고 FDA 일상 아이엔드 제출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업계에서는 이미 개발 옵션 행사 합의가 되어 있고 본 계약은 행정 절차만 남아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시장 입장에서는 언제 나올까요 문제가 아니라 언제 터트려주냐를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구간에서 나오는 변동성은 초조하면서 오는 조정이 아니라 오히려 이벤트 전 저가 매집 시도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인투셀 주봉으로 보면은 단기 이평선 위에서 아주 교과서적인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승 이후에 눌림, 그리고 다시 반등, 계속되는 신고가 돌파. 자, 이제 이 칠만 원대가 지지로서 확인이 된다면은 이건 단기 시세가 끝나는 패턴이 아닌 겁니다. 다시 이런 눌림이 나온다고 해도 상승 추세가 여전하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내일은 금요일입니다. 십일월 달부터 금요일마다 시장이 약세였던 패턴이 반복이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눌림, 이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눌림이 오는 자체가 아니라 어디까지 눌리냐입니다. 지지선 테스트로 끝나면은 다음 주는 다시 상승 에너지가 살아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벤트까지 시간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자, 위에서 매물, 매물대가 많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의로 세력이 털려고 해도 털 물량이 많지 않은 구간입니다. 자, 이런 이벤트를 앞둔 종목 장중의 흐름이 몇 번씩 바뀌죠. 수급이 붙었다가도 빠지고 갑자기 거래량이 늘기도 하고, 자, 이 모든 변화를 실시간으로 보지 못하면은 그 수익 금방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장 마감하고 나오는 영상만 보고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차트만 보고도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혼자 끝까지 버티기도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내일 장 시작 전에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부터 마감까지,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보유 중인 종목들의 위치, 지지구간, 매매 구간 하나씩 하나씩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찍는 인투셀 역시 마찬가지죠. 주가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추천 이후에 추천 매수가 대비 얼마만큼 수익 구간인지 전부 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종목 놓치셨다고 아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은 앞으로 이어질 종목을 한 번도 놓치지 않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투셀 보유 중이시라면 장중 흔들림에 휘둘리지 않도록 실시간 관리를 받으면서 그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보시면은 장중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뭐 종목 얘기도 그렇고 중요한 뉴스가 있으면은 뉴스도 그렇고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 정보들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또 수익 실현을 했죠. 십일월 이십오일 날 추천을 드렸던 프로티나, 오늘 추천 매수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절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절반은 계속 보유를 하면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주면은 그 수익을 더 먹을 수 있는 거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미 수익을 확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정확한 대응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계좌 지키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계좌가 손실 중이시라면은 비중 조금씩 줄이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유망 종목들로 수익 전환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따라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비중 조절이 되고 계좌가 복구가 되면서 결국에는 이 수익으로 증명이 될 것입니다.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나 채널의 더보기만 누르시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니 어서 들어오셔서 내일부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인투셀의 흐름은 이 종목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내일의 눌림과 다음 주의 방향입니다. 자, 이 변곡점을 놓치지 않으려면은 혼자서 버티지 마시고 제가 장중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으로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으로 시장을 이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